오래전에 계획된 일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약속을 지키는 의미에서 먼저 찾아뵙게 됐습니다. 예.
그, 그렇게 내년에도 여기에 출마하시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여도 될까요?
아, 저, 그, 어, 변경사항 없습니다.
오늘 조간에 보니까 그 정운찬 총리와도 만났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어떤 계획을 좀 갖고 계신지.
그, 아시다시피 작년부터 일 년 넘게 공정성장론에 대한 토론회를 진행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공정성장론을 어느 정도 큰 틀을 잡고 나서 또 다른 여러 가지 성장론과 이제 서로 그 비교하면서 서로가 발전할 수 있는 길들을 모색하던 참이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그게 어떤 절, 전혀 뭐 정치적인 의미를 가진 그런 그 모임은 아니었습니다. 오히려, 어 제가 이야기하는 공정성장론과 그 다음에 그 동반성장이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을까, 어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는 자리였을 뿐입니다.